자, 삼월 십일일 월요일 새벽 긴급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삼월 십일일 월요일 저녁에 세력이 입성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새벽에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 미국의 이티에프 관련된 발표가 저녁에 있을 예정이거든요. 그 시간 전후로 세력들이 입성해서 상당히 폭등이 나올 코인이라고 볼 수 있죠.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오억 달러 규모, 그러니까 오천팔백억 정도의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지금 입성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게다가 요거 중국 세력들이 해당 코인에 대해 본격적인 매수를 하는 움직임 또한 확인했죠. 그리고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적 발표가 요게 저녁에 뜨게 된다면 요 코인의 이제 바이낸스 차트라든지 여러가지 거래 대금이 몰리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가지 큰 손들이 비트코인을 이체하면서까지 해당 코인을 매수하려는 움직임까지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코인들이 일시적으로 어제 오늘 매수가 들어오는 것 또한 포착됐다. 자, 차트만 봐도 이제 미국 이티에프 관련 내용이 돌자마자 이렇게 갑자기 거래량이 조금씩 눈에 띄면서 폭등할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많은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과 코인 가격들을 세력들이 관리하면서 못 오르게 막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하지만 오늘 월요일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쯤에 미국 이티에프 관련된 결과가 발표가 된다면 세력들과 함께 요 코인 가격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빠도 오늘 저녁에 해당 코인 집중해서 수익 챙겨야겠죠. 자, 미국과 중국이 같이 끌어올린 요 땡땡땡땡 코인 오늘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쯤에 미국 이티에프 재무부 발표가 상당히 유력해서 요 시간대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빠르게 퇴근해서 요 코인 관련돼서 투자하시면 단기간에 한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근데 요 코인 이제 미국 발표 호재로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지 절대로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 아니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욕심 내지 마시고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세력들이 끌어올려 줄 때 먹고 나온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바로 삼월 십일일 월요일 날 저녁쯤에 폭등이 나오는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이렇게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 퇴근하고 나서 매매할 수 있는 요 코인 어떤 건지 당연히 알려드릴 거고요. 자, 미국 거래소 신규 상장 및 중국 세력의 입성이 확인되었고 미국 이티에프 공식 발표가 저녁에 예정돼 있어서 차트상의 수급이 지금 폭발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녁에 중국 세력과 함께 들어온다면 육백에서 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미국 발표 상장 호재 코인입니다. 자, 오늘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쯤은 여러분들 저녁 먹지 마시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해당 코인 차트 분석하시고 단타로 욕심내지 말고 한 팔십 퍼센트씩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요 코인 어떤 건지 코인 이름 좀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행운의 숫자죠. 숫자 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 저녁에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코인 이름이랑 목표가 딱 적어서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코인 여러분들 단기로 들고 가야 됩니다. 오늘 딱 매수 매도해서 수익 챙기세요. 절대로 장기로 들고 갈 코인 아니다. 그리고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딱 수익 챙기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삼월 십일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쯤 폭등이 나올 코인 어떤 건지 한번 받아보고 싶다. 나는 저녁 안 먹고 돈 좀 벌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삼사삼팔에 사팔이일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행운의 숫자죠. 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새벽인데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